안녕하십니까. 5월 16일입니다. 자, 미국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. 최근에 다우존스가 조금 눌린 반면 오늘은 또 다우존스 산업은 상승하고요. 나스닥은 소폭 하락하는 그런 흐름들입니다. 예. 자, PPI도 둔화로 됐어요. 예, 그래서 이게 오랜만에 진짜 좀 안정적인 좀 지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근원 PPI도 0.1 내려서 전망치에 못 미쳤어요. 못 미쳤지만 전년 동기 대비로는 2.9 상승. 예. 자, 그러니까 소매 판매 증가율도 크게 둔화됐다. 이렇게 좀 봐야죠. 그러니까 결국은 경기 약간의 침체기도 있다라는 얘기예요. 예. 소비 심리가 냉각됐다라고 좀 볼 수가 있죠. 자, 소매 판매는 0.1 증가. 예, 이렇게 좀 됐습니다. 예. 자, PPI는 뭐 예상 비슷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제 뭐 좀 어려운 그런 지표들은 좀 없어졌다라고 좀 봐야 되겠죠. 예. 자, 그렇다면 오늘 밤은 또 미국 증시가 한번 슈팅 가능성도 있습니다. 예, 위로 또 올려줄 가능성은 있다. 이렇게 좀 봐야죠. 예. 자, 우리 증시인데, 우리 증시는 어제는 또 되게, 되게 재미가 없었어요. 미국 증시하고 요새 뭐 다른 거는 잘 알고 계시겠지만. 예. 자, 오늘도 마찬가지예요. 2615 어제 2620, 그러니까 지지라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오늘은 여기가 지지라인이 되겠습니다. 자, 26, 오늘은 한 20 정도 지지라인이 될 것 같고요. 또 상방으로는 또 여기가 문제겠죠. 2635, 예. 2635, 예, 여기, 예, 요 사이, 요게 1차 저항이 되겠죠. 오늘 2635가. 예, 그리고 2620이 지지선이 좀 되겠습니다. 자, 야간 선물에서 <clears throat> 뭐 그렇게 큰 변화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0.2% 상승해 줬어요. 예, 야간 선물도. 예. 아, 요거 300일선으로 할게요. 300일선. 왜냐면 요렇게 이제 갭상승으로 300일선 했을 때 한번 또 찍고 내려가는 경우도 있으니까, 예. 600 한 15 되겠네요. 600, 2615. 예, 여기가 오늘 지지라인이라고 봐야 되겠네요. 1차 지지라인, 그리고 3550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. 자, 코스닥이 원체 지금 변동성이 좀 요새 있죠. 큰 종목들이. 예. 안정적으로 예를 들면 코스닥 시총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보시면, 그죠? 예, 여기서 뭐 여기까지 좋았죠. 근데 축 떨어지죠. 예. 자, 여기도 보세요. 마이너스 11.5까지 내려와요. 예. 코스닥 시총 1위인데, 그러니까 얼마나 코스닥이 불안정한가 볼 수 있죠. 또 오를 때 7, 8%씩 오르죠. 예. 굉장히 좀 불안정하죠. 자, 에코프로비엠도 못 가고 있고, 예. 예. 다, 코스닥이 조금, 예, 재미없는, 그러니까 주도주들이 없어서 300일선 괴리만 봐도 굉장히 차이가 난다는 걸 알 수 있죠. 300일선이 굉장히 멉니다. 코스닥은. 예. 자, 마찬가지 오늘도 731 요 포인트가 어제처럼 지지라인이 되겠어요. 어제 732.5까지 건드렸네요. 예, 오늘도 731 정도가 지지라인이고요.
뭐 740이 오늘도 저항 라인입니다. 예. 자, 오늘 1%만 오르면 740인데 1%가 이 부분에서는 쉽진 않을 것 같아요. 예. 자, 또 개별적인 호재 뭐 이런 것도 있어야 되겠지만 코스닥은 구조 자체가 바이오가 좀 반등이 나와야 돼요. 예. 구성이 거의 바이오가 시총 상위가 많기 때문에 바이오 종목들 반등 혹은 바이오가 안정, 빠지진 않죠. 빠지지 않고 뭐 다른 섹터들이 올려 쳐준다든가 이런 흐름이 나와야 일단 올라갈 것으로 좀 기대됩니다. 자, 금요일도 여러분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